오늘은 카웨이치의 정밀 전동 드라이버 ES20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얼마 전에 품절쇼가 펼쳐졌던 펜홀 압착툴과 같은 회사에서 만든 제품으로 어느 정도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죠? 금액은 3만원대의 구성품이 무려 137개나 포함된 ES20이라는 모델인데요. 제가 이 제품을 소개해드려야 되겠다고 생각한 것은 현재 시중에 나온 모든 나사를 풀 수 있는 120개의 비트와 토크 조절이 되기 때문입니다. 전자제품 수리를 약 15년 이상 해오면서 본 제품의 장단점과 과연 구매해도 괜찮을는지에 대해 솔직하게 리뷰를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ES20 전동 드라이버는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는 무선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맥북, 노트북, 스마트폰, 타블릿, 아이들 장난감 등 소형 가전제품을 분해 조립할 때 있으면 정말 쉽게 작업이 가능한데요. 수동으로 했을 때보다 힘이 덜 들고 작업시간도 크게 단축시킬 수 있어 하나쯤 장만하면 나쁘지 않을 것으로 판단합니다. 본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같은 금액대의 전동 드라이버 패키지에 비해 압도적으로 많이 제공하는 비트날입니다. 제조사들은 전문가 외에 제품을 함부로 분해하는 것을 막기 위해 기상천외한 나사들을 투입시키고 있는데요. 별, 벤츠, 삼각형, 헥사 등 종류도 하도 많아 많이 당황할 때도 있는데 이 제품 하나로 웬만한 소형 가전은 모두 해결이 가능해 보입니다. 심지어 육각형 나사를 뺄 수 있는 비트도 포함되어 있어 이건 완전 혜자네요. 비트의 재질은 CRV 니켈로 만들어져 강도도 매우 좋아 여러 번 사용해도 산이 뭉개지지 않는 내구성을 갖추고 있고요. 중요한 것은 이런 비트날은 타사 제품들과도 호환이 된다는 겁니다. 제가 갖고 있는 다른 전동, 수동 드라이버에 끼워봤을 때 정확하게 맞아 상호 교환이 가능한 건 저도 몰랐네요. 지금부터는 ES20의 핵심인 전동 드라이버를 알아보겠습니다. 크레용 사이즈 정도 되는 두께의 원통형 모양으로 무게는 800g 정도로 크게 부담 없고요. 무광택의 알루미늄 바디는 고급스럽고 감촉도 좋습니다. 가운데 위아래 버튼을 누르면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하고 이 정도 소음이 납니다. 같은 금액대의 타사 제품과 비교해보면 좀 더 조용하고 고주파의 모터가 빠르게 회전하는 소리가 나네요. 타사 제품은 모터가 회전할 때의 진동이 손에 약간 전달되는 느낌이 있는데 ES20은 모터 회전에 대해 거의 느낌이 없을 정도로 진동 자체가 거의 없습니다. 여기 가운데 버튼을 짧게 누르면 LED 조명이 켜지고 3초간 누르면 두 단계로 토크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주의하실 점이 있는데요. 토크 조절은 제가 생각하는 것과는 좀 차이가 있더라고요. 본 제품은 강, 약 두 단계로만 조절이 가능한데 한 번씩 누르고 있을 때마다 강과 약으로 바뀝니다. 강 모드에서는 노트북 나사를 풀 정도의 힘은 어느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다만 나사를 조일 때 이게 좀 마음에 안 드네요. 설정해 놓은 압력에 도달하면 회전을 이런 식으로 멈춰줘야 하는데 ES20은 딱 멈추는 느낌이 전혀 아니라는 겁니다. 나사가 어느 정도 조여지면 작업자가 스위치에서 손을 떼어야 한다는 거죠. 약한 토크에 놓고 회전을 시켜보면 이건 너무 약하게 회전하여 어디에 쓸 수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 외의 구성품을 살펴보면 비트에 자성을 띠게 하는 magnetizer, 스마트폰 액정 흡착기, 강철로 만들어진 분해 헤라, 청소 브러쉬, 핀셋, 피크 모양의 플라스틱 분해 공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본 제품의 케이스는 디자인이 예쁜 알루미늄 금속 재질은 아니지만 90도로 세워지는 구조물에 비트가 꼽혀 있어 매우 실용적인 구조로 보여집니다. 120가지나 되는 비트는 웬만한 소형 가전제품을 분해하는데 전혀 막힘이 없어 보이고요. 본 제품의 핵심인 전동 드라이버의 품질도 괜찮은 편으로 소형 가전을 전문으로 수리하시는 분들께서 사용하셔도 전혀 문제없어 보입니다. 필요하겠다 싶은 분들은 아래 더보기나 고정 댓글을 확인하셔서 해외 직구로 하나씩 장만하시면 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